I think of you all, all the time. Now that you're gone, I've been doing all kinds of drugs to get you out of my mind.
의사가 이제 방향과 깊이를 결정을 하고 어 그냥 직접 눈으로 보고 이제 시술을 했는데 OneGuide 시스템은 씨티를 찍어서 그 씨티로 가이드를 만들어서 이미 디지털 상에서 어느 정도 깊이로 얼마나 두꺼운 임플란트를 심을지 다 결정해 놓고 그 가이드가 지시하는 대로만 따라가면 원하는 깊이와 어, 두께로 식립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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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어, 와.
요즘은 많이 좋아졌지. 정능상입니다. 스마일. <laughs> 그냥 표정이 좀 굳은 것 같다. 제부도가 여기 이게 물, 물길이 하루에 두, 두 시간씩 세 시간인가? 뭐 이렇게 두 번 열리거든.
응,
세 시간씩 두 번 열리나 뭐 그래. 그래서 항상 여기 차가 밀리는 거야.
응,
그때 아니면 못 들어가고 못 나가니까 항상 줄 서 있어야 돼.
응. 엄마,
이 바다, 바다에 뭔가 봉이 하나씩 세워져 있는 거 있지?
응.
저게, 저게 도로야. 썰물 때는 저기가 도로가 돼. 지금 물이 가득 차서 도로가 물에 잠긴 거야. <laughs> 나 아빠도 일어나기 싫어. <laughs> 지훈아 뛰지 말고 앉아, 앉아. 아빠 불안해. 빡하게 안 밀어놓고 그래도 한 가족씩 넣어주니까 좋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탑이라서 또 더 여유 있게. 구나. 어, 절벽이네.
좋네, 오빠.
바다. 아니야, 그, 그 가운데 거부터, 가운데 거부터. 어. 아니 아니야, 손잡이 반대쪽 손잡이 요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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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 여기다 넣어야지. 일반 캐빈은 꽉꽉 채워서 가네. <laughs> 어.
콩을 주제로 한 누들 축제가 있었대. <laughs> 아, 지금 하는구나. <laughs>
좀 내 마음을 회복하는 시간이 필요하기도 하다.
그만 그만 촬영해. 반대쪽 손. 안 하고 있어서 뭐 이해한 것 같은데. 이리 오시오.
이시가키 집에 이 잔도 있었는데 원숭이가 매달려 있네. <laughs> 좋은 데를 갔구나. <laughs> 색깔이 너무 화사하다. <laughs> 순백의 하얀색이네.
응, 오빠. 그러니까.
그런 한 오만 원 정도 하겠네.
그런.
아, 너무 이쁘다. 저기에 클럽 메드가 있는 거야, 뭐.
한우가 진짜 맛이 있긴 하구나. 느낌도 좀 들긴 해. 집 앞에 산책하는 게 좋은 것 같아. 그래도 인도를 이렇게 만들어놔서 적어도 여기 도로에 이뻐. 약간 특색이 있어. 그냥 해안가 쪽으로 갈게. 어제 왔던 데는. 근데 뜨거운 김이 올라와서 가스부시가 이렇게 모락모락 움직이는 거야. 지나가고 그다음에 일 호선도 지나가고 그래서 자주 왔다 갔다 해.
어. 응. 그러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건우야. 아빠 손잡. 지나갈 때는 여기 여기 왔다 갔다 해보자. 저기도 가보고. 여기 건널목이 두 개야. 십 분에서 이십 분마다 한 대씩 다닐 거야. 아, 비벼달라고? 응, 알았어. 처제랑 처음 밥 먹었던 데가 여긴데. <laughs> 완전히 어, 완전히 없앤다는 뜻인데 강제로, 걔네들이 원해서 그런 게 아니라 강제로 없애버린다 뭐 이런 뜻이 표현돼 있고, 멸망은 강제로 하든 스스로 하든 그거랑 상관없이 그렇게 됐다는 거고. 지훈아, 앉아서 먹어야지. 따뜻할 때 먹어야지. 지훈아, 불 끄지 마세요. 빨리 먹자. 이게 불에다가 직화로 구우면 많이 타요. 이게 냉장고가 있어서 아마 안이 훈훈할 거야. 어머. 아, 아닙니다. <laughs>
닭이다.
예.
건.
아니야. 아.
그러게. 학교 시내.
<laughs> 뭐가 아니죠, 진짜. 음. 이 느낌이 참 좋긴 하네.
그러니까.